자, 이천이십 년 구월 십사일 어, 세 번째 리뷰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흥 에스이씨부터 어, 랩지노믹스까지 이렇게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흥에스이씨 한번 보겠습니다. 어, 뭐 당연히 가지고 있어야죠. 신흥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지금 팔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지금 내고 있는데 목표가가 오만 오천 원입니다. 저는 그때 좀 이때 아쉽기는 했지만 뭐 사실 저는 오만 오천 원 이상 갈 거라고 봐요. 예, 여러 가지 이제 필수적인 부분도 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와 같이 하는 이제 그런 종목이기도 하기 때문에 뭐 올라간 부분이 하나도 없는 거, 없는 거죠. 자, 보세요. 코로나가 터졌을 때, 이때죠, 이때. 이때 급격하게 내려온 겁니다. 이때 가격에 지금 아직까지 전기차 관련주 수혜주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크게 움직이지 못했다. 뭐 후발주자로 좀, 어, 수급이 들어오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 퍼센트지만 오만 오천 원까지 길게 보실 분들은 오만 오천 원까지 긴 것도 아니죠. 오만 오천 원까지는 충분히 보셔도 되고, 어, 이 손절가 같은 경우는 동일하게 대신 이제 잡아주셔야 돼요. 삼만 칠천 원까지. 네, 그 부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산솔루스 당연히 가지고 있어야죠. 그렇죠? 파이브지 그리고, 어, 또 전기차 뭐 이런 관련주에서는 당연히 두산솔루스 꼭 잡고 계셔야 되고요. 어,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있는데 공략주 올려드린 다음날부터, 어, <clears throat> 당연히 들고 계셔야 되고, 어쨌든 매각에 대한 부분도 시장의, 시장, 시장 예측치보다도 비싸게 팔렸기 때문에 뭐 기대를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 아직까지는 뭐 그 퓨얼셀, 퓨얼셀은 이제 수소에 대한 그런 부분 때문에 더 빨리 갔지만, 어, 이 솔루스 같은 경우는 매각에 대한 부분 때문에 들어간 것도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부터 갈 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뭐 아, 갈듯 말듯 해. 여기서도 갈듯 말듯 갈듯 말듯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견뎌내야, 어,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이제 버티시고요. 큰 수익을 위해서는 조금 더 기다림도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네패스 한번 볼게요. 네패스 목표가 사만 원인데요. 오늘 종가, 오늘 고가가 삼만 오천팔백 원이네요. 네, 이 종목도 역시 최근에 굉장히 수급들이 막 급격하게 외국인과 기관들이, 어, 사고 있죠. 끌어모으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뭐 이중 바닥 짧게 한번 다지고 그 다음 반등을 주던데 이 고점은 쉽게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사만 원까지는 뭐 충분히 봐도 되고요. 신고가가 이제 갱신하게 되면 역사적인 이제 가격이 이제 형성이 되는 건데, 그때는 이제 사만 원 이상에서는 본인들, 우리 시청자분들의 판단에 의해서, 어, 가져가시고요. 저는 목표가 사만 원까지 말씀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에스맥 말씀드릴게요. 에스맥은 제가 유일하게 이제, 어, 손절된 종목 중에서 억울해가지고 다시 한번, 어, 공략주 영상을 올려드린 영, 그 종목이죠. 어, 어쨌든 첫 번째는 이제 이천 원까지가 목표가였는데, 어, 좀 이천 원까지, 이천 원에 그냥 팔기 좀 아까운 종목이기도 해서, 일 년에 어째, 어떻게 보면 이제 리딩이라면 리딩이죠. 어, 그런 거 안 하려고 하는데 좀 아까워서 이제 좀 수정을 좀 해드렸습니다. 가격 수정을. 그래서 이천육백 원까지. 근데 어떤 분들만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서 이천 원에서 당연히 삼분의 일은 텃이라고 말씀드렸죠. 카톡방에서도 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뒤늦게 따라가셔가지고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그거는 사서 고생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종목은 항상 요런 구간에서, 요런 구간에서 사야 되는 겁니다. 다소 이제 답답할지라도 이런 구간을 버티고 해야 이런 급등 한 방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이런 부분을 강조를 다시 한번 해드리고, 저 어쨌든 이십일선을 끌어왔기 때문에 기가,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은 충분히 좋다. 이 에스맥 같은 경우는 어쨌든 금호에이치티와 금호에이치티가 다이노나랑 이제 합병을 하는데, 이 금호에이치티는 이제 단기간 조정을 주지만 에스맥은 다소 이제 여러 가지 테마도 엮여 있기 때문에 단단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조만간 한번 이제 개별적으로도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에스맥 같은 경우는 최고가 칠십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어, 에스맥 이천 원, 어, 계속해서 천구백 원, 이천 원 왔다 갔다 하는데, 아, 더 가져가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또 답답해 죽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파세요. 예, 수익 보고. 근데 고점에서 사신 분들은 저한테 뭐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본인, 제가 분명히 고점 추격 매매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꼭 이런 데서 안 사시다가 이런 데서 안 사시고 올라가면 사시더라고요. 백 퍼센트 물립니다. 예, 조심하세요. 프로스테믹스. 요새, 어, 주가의 그런 부분들이 좋습니다. 샛별형 나왔죠. 어, 프로스테믹스 같은 경우는 안 사, 못 사신 분들 지금 사시는 게 좋겠다라고 슬쩍 말씀드립니다. 아, 넘어갈게요.
노터스. 노터스 같은 경우도 뭐 다시 한번 올라왔는데요. 바닥 다진 걸로 보이고요. 충분히 더 올라가야 된다고 봐요, 당연히. 그래서 목표가 삼만 구천 원까지 유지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메딕스. 뭐 보톡스 관련주 중에서 저평가되어 있다, 어, 절반 정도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어, 피이알 다른 종목 이제, 어, 다른 종목만큼 이제 멀티플을 줘가지고 목표가 사만 원으로 잡아드렸는데, 어, 사만 원까지 충분할 것 같고, 휴메딕스 좋습니다. 예, 좋은 종목이고요. 이 종목, 어, 충분히 들고 가셔서 사만 원까지도 여유있게, 어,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고, 어, 어쨌든 코로나 치료제 관련된 내용도 뭐 이, 있기 때문에 이런 단기적인 테마에도, 어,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서울반도체 이거는 뭐 무조건 가져가야죠. 네, 무조건 가져가야죠. 수급 좋고 실적 좋은 것들은 무조건, 무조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분명히 그런 종목들 올라갑니다. 랩지노믹스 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살짝 좀 떨어지긴 했죠. 예, 공략주 올려드린 이후에, 어, 이틀 정도 떨어졌습니다. 이때 살 수 있었고 이때 마이너스, 이때 마이너스인데, 어쨌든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계속해서 뭐 테마라든지 이런 모멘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막 살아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들고 갈 만한 것 같고요. 삼만 오천 원만 손절가 삼만 오천 원만 지켜주시고, 이 역에서도 샛별형 섬골 반전이라고도 하죠. 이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 그리고 상승 반전에 대한 상승 추세로의 이 전환점을, 변곡점을 또, 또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거래량 없는 이 음봉 두 개는 사실상 의미 없는 그런 부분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음봉이 이틀 연속 나왔지만은 한번 지켜봐 주, 지켜봐 주시면 오만 오천 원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어, 코멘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다소 이제 첫 번째 영상보다는 두 번째, 세 번째 영상이 다소 이제 말이 빨라졌죠. 왜냐면은 전화가 계속 와요. 그래서 말이 빨라지고 좀 코멘트도 짧아졌지만 핵심만 좀 말씀을 드-, 드렸습니다. 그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모르시는 분들은 공략주에 대해서 질문 있으신 분들은 카톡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질문 주시면 되겠고, 카톡, 카톡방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렸죠. 유튜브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 링크 클릭하셔서 설문조사 참여하시면 카톡방 링크, 어, 초대해드립니다. 링크 보내드려가지고, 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 어, 첫 번째, 어, 시작점, 첫 번째 한 주, 한 주의 시작, 어, 좋게, 어, 시작하셨으면 좋겠고, 이번 주 한 주도 기분 좋게 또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종목 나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